시세 연동금리 주택담보 피투피 대출 플랫폼 사업을 하고 계시는 주식회사 브릭베이스 임동균 대표님의 발표를 들어볼 텐데요. 여러분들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브릭베이스 대표 임동균입니다. 올해 팔월 출시 예정인 그레이집 서비스는 아파트 시세 상승률이 대출 금리인 주택담보대출을 중개하는 플랫폼입니다. 내 집 마련의 필수적인 금융상품, 네, 아파트 담보대출인데요. 여러분의 대출 금리는 몇 프로이신가요? 현재 시중은행에서 어, 오억 원의 대출을 받게 된다 하면 어, 매월 갚아야 되는 원금과 이자 금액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만약에 연 이 점 오 퍼센트로 이자만 상환할 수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다만 조건은 있습니다. 만기가 되는 시점에 담보자산인 아파트 시세 상승률이 연 이 점 오 퍼센트를 초과해 상승하였을 경우에는 그 초과 상승률을 만기이자라는 형태로 정산하는 구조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상승하거나 하락하였을 때는 발생하진 않습니다. 어, 잠실의 한 아파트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은행에서 최대로 대출 가능한 한도 오십 퍼센트로 대출을 받아서 자기 자본 십억에 매월 상환하는 원리금 합계액이 한 오백만 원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희 그레이집 상품의 경우에는 최대 시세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고 그에 따른 이자 상환 금액은 월 삼백만 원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거주 목적이 아니라 투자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 보통 갭 투자 많이 하셨었을 텐데요. 십억 원 이상의 자기 자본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규제 환경 변화에 따른 세금 이슈, 그리고 매매뿐만 아니라 임차 관리에 들어가는 비용들, 그리고 최근에 역전세 리스크까지 감수를 해야 됩니다. 저희 앞서 말씀드린 시세 연동금리 대출 상품에 이 아파트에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금액만큼 소액으로도 가능하고요. 매월 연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의 이자를 확보하시고 만기 시점에 그 상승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희 그레이집은 피투피 대출이라고 알려져 있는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 라이선스를 득하여, 어, 앞서 말씀드린, 어, 워-, 은행의 원리금 상환이 부담스럽거나 은행에서 여타 소득 조건 때문에 부족했던 한도를 가지고, 어, 저희 시세연동금리 상품에 대출을 받고자 하는 대출자, 그리고 아파트, 우량한 아파트의 담보 비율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어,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투자자들을 연결해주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시간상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만기 오 년에, 어, 연 이 점 오 퍼센트로 이자를 쭉 내게 되면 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기본 이자를 납부하시게 될 텐데요. 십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만기 시점에 담보 아파트가 상승하면 만기 이자를, 어, 이제 정산하게 되는 구조고, 저희 이제 상승률 상한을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대출자 입장에서 어, 내가 크게 상승했는데 다 뱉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도 결국에는 최소한 기본 이자 예금금리 수준으로 확보하시다가 만기 시점에 제가 직접 투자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시세 상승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투자자가 만기 시점에 시세 상승률에 따른 payoff를 볼 수 있는데요. 주식시장의 이엘에스, 이엘디랑 유사한 상품 구조를 띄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점선의 경우에 어, 시세 상승률에 따른 어, 순자산 변동률을 가파르게 보여주고 있는 게 주택담보대출 현재 상품 구조인데요. 저희 상품은 시세가 하락하거나 또는 시장의 금리가 상승하여도 그 순자산 가치가 하락하는 걸 좀 막아줄 수 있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어, 안전한 주택담보대출 포지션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대출자 입장에서는 원금 만기 일시 상환일 뿐만 아니라 매월 상환하는 이자 예금금리 수준이기 때문에 결국에 매월 상환하는 원리금은 은행 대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절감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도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량한 아파트 투자하시려면 결국엔 큰 자기자본이 필요하실 텐데요. 어, 큰 자기자본의 소요 없이 분산 투자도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 있고, 손쉽게 물건을 분석하고 그 임차 관리할 필요 없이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그레이집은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법상 프로세스 그대로 준수하며 운영될 예정이며, 예치기관인 농협은행을 통해서 투자금 그리고 상환 원리금을 저희가 자금 절연 프로세스를 통해서 투자자 보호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출 시, 어, 저희가 은행과 동일하게 근저당권을 설정하게 되고요. 그 근저당권의 범위는 만기 시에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이자 금액까지 채권 최고액을 설정해서 투자자가 받을 수 있는, 어, 원금 및 이자 상환 리스크도 해소하였습니다. 네, 저희 그레이집은 어렵다라고 보실 수 있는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의 혁신을 일으키고자 합니다. 시세 연동금리라는 상품 사실 이천십사 년에 주택 도시기금에서 출시하였습니다. 어, 다만 그 확산이 어려웠던 배경은 주택가격의 제한, 소득 여건의 제한이었습니다. 저희 시세, 시세가 공시되는 케이비시세, 한국부동산원 시세에서 제공하는 모든 아파트를 대상으로 저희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저희 천, 천조 원에 달하는 주택담보대출 시장 중 우량한 아파트 담보대출, 그 중에서도 저희 수익 공유형의 모기지 상품은 한 오 퍼센트 전환율을 목표로 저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엠 구조상 대출자로부터 받는 대출 취급 수수료와 그리고 투자자로부터 어, 확보된 수익의 십 퍼센트를, 어, 십 퍼센트에 달하는 투자 수수료를 저희 비엠으로 하고 있으며, 저희, 어, 창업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저희, 어, 빠르게, 어, 새로운 비엠에 대해서 금감원의 이제 사전 심사를 거쳐서 현재 금융위원회 본 심사 과정을 준비하고 있고 팔월에 서비스 출시할 예정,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교내 금융학술 동아리에서 십 년 전의 이 연을 바탕으로 삼성전자, 카카오뱅크, 쿠팡, 국민은행에서의 다양한 금융 전문 경력을 갖고 있는 팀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십 년 전, 어, 물류 스타트업 메쉬코리아의, 어, 공동 창업자로서 초기 창업의 성장 경험뿐만 아니라 어, 은행에서의 채권 운용, 그리고 금융상품 개발, 그리고 외국계 은행에서의 파생상품 세일즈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 그레이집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 전문 변호사, 핀테크 전문 개발 인력, 그리고 준법 감시인 등 저희 그레이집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는 팀원들입니다. 네, 저희 그레이집은 내 집 마련의 꿈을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건전한 아파트 투자 환경을 꿈꿉니다. 아파트 금융 파트너 그레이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식회사 브릭베이스 임동균 대표님 발표 들어봤습니다.